이중턱이나 심부볼에 살이 많거나 얼굴이 동글동글해서 고민인 분들, 또는 턱선을 날렵하게 살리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이 영상 꼭 봐주세요. 효과는 확실한데 통증은 적은 리프팅 장비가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으로 효과 없는 지출 줄이고 만족도 높은 선택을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블루미의원 대표원장 김자진입니다. 같은 리프팅을 받았는데도 누구는 얼굴선이 확 살아나고 누구는 솔직히 큰 효과를 못 느끼겠다라고 하는 걸까요? 이러한 차이는 어떤 장비로 어떤 시술을 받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건데요. 이때 얼마나 다양한 리프팅 장비를 알고 있느냐에 따라서 나에게 더 잘 맞는 선택을 할 수가 있고, 그만큼 시술의 만족도도 달라질 수가 있어요. 여기 확실한 효과는 물론 통증도 덜하고 다른 시술들을 여러 가지 받는 것에 비해서 가격 부담도 낮은 리프팅 장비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제대로 해드릴게요. 그 장비가 어떤 원리로 효과를 주고 어떤 분들에게 잘 맞을 수 있는지 정리해 드릴 테니까 놓치지 마세요. 온다라는 기기는 극초단파를 이용한 기기입니다. 극초단파로 인해 발생하는 물 분자 간의 마찰로 인해서 발생하는 열을 이용한 기기인데요. 온다는 두 종류의 handpiece를 이용해요. 첫 번째로 3mm 그리고 7mm의 handpiece가 있는데 각각 3mm 깊이와 7mm 깊이의 에너지를 주입할 수 있는 handpiece예요. 이로 인해서 각 handpiece마다 기대할 수 있는 효과가 다릅니다. 첫 번째 3mm handpiece는 진피층과 그 주변에 인접한 지방층에 에너지가 주입이 됩니다. 이로 인해서 일단 진피층의 섬유아세포를 자극할 수 있고, 그로 인해 콜라겐 합성이 유도되고요. 그 주변에 특히 상부 지방층에 에너지가 주입되면서 섬유격막이라고 하는 구조체의 수축을 일으킬 수가 있어요. 섬유격막 같은 경우에는 이 지방층 전체적으로 이렇게 거미줄처럼 퍼져 있는 뼈대 같은 역할을 하는데요. 그 뼈대가 수축을 하게 되면은 지방층 자체가 약간 좀 달라붙어서 수축되는 효과가 있고, 그로 인해서 리프팅 효과를 얻을 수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두 가지를 합쳐서 즉각적이면서도 지속적인 리프팅 효과를 동시에 기대할 수가 있어요. 두 번째로 7mm handpiece 같은 경우에는 피하 지방층에 에너지를 주입할 수 있는데, 그로 인해서 지방세포 내부의 온도를 올리게 되고 압력 변화를 일으킵니다. 그 압력 변화가 세포벽을 파괴하는 효과를 나타내는데요. 그래서 팔뚝이나 부유방, 복부 이런 부위의 피하 지방 제거를 위해서 사용할 수가 있고, 저처럼 얼굴 좀 동글동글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얼굴의 지방 제거, 특히 심부볼이나 이중턱의 지방 제거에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울쎄라, 슈링크 같은 고강도 집속 초음파, HIFU 장비, 그리고 온다 리프팅은 그 원리의 차이 때문에 기대할 수 있는 효과도 조금은 다릅니다. 온다는 직접적으로 이게 지방 분해를 유도해서 얼굴의 윤곽 자체를 정리해 주는데 초점이 맞춰진 장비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얼굴에 살이 좀 많으시거나 아니면 일부분 심부볼이라든지 이중턱 같은 데만 좀 살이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온다의 7mm handpiece를 이용해서 일단 지방 분해를 좀 유도를 해가지고 전체적인 윤곽을 개선할 수가 있고요. 거기다가 3mm handpiece를 같이 사용을 하시게 되면은 전체적인 탄력 개선까지 좀 얻을 수가 있습니다. 같이 설명드릴 HIFU 장비, 울쎄라나 슈링크 같은 장비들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팁이 있어요. 4.5mm, 3mm, 2mm 여러 가지 팁이 있는데요. 주로 사용하는 4.5mm 팁 같은 경우에는 근육과 지방 사이에 있는 근막층을 타겟으로 에너지를 주입을 합니다. 요즘 보고에는 근막층은 뭐 가상의 층이다 이런 보고가 있기는 한데, 근막층을 타겟으로 에너지를 주입해서 수축을 유도를 하고 그로 인해서 처짐을 개선하는 기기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따라서 20대 후반이나 30대 초반 더 빠르게도 진행을 하시기도 하지만 처짐이 느껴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하이프 장비로 시술을 받으시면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조합은 바로 온다와 셰르프, 영어권에서는 절프라고 하는데 이 두 가지의 조합입니다. 셰르프는 안면 리프팅과 피부결 개선에는 아주 효과적인 시술인데요. 아쉽게도 온다처럼 지방을 직접적으로 분해할 수 있는 효과는 없습니다. 만약에 이중턱이나 심부볼처럼 지방이 좀 많은 부위의 정리를 같이 하고 싶으시다거나 혹은 좀 얼굴 전체적으로 살이 많은 경우라면은 셰르프 단독 시술만으로는 약간 좀 부족한 느낌이 들 수가 있어요. 이럴 때는 온다를 먼저 진행을 해서 전체적인 지방 분해를 좀 유도를 하고, 지방 분해 유도를 하면서 preheating을 하는 효과도 같이 얻을 수가 있거든요. 이때 셰르프를 같이 연달아서 진행을 하게 되면은 셰르프의 효율도 좀 올릴 수가 있고 지방 제거부터 리프팅 그리고 피부결 개선 효과까지 동시에 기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온다와 지방분해 주사의 조합인데요. 온다와 함께 지방분해 주사를 병행을 하면은 더 빠른 지방분해 효과를 기대할 수도 있지만 사실 온다 자체가 지방분해 주사에 좋은 대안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요즘 지방분해 주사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은 종류의 주사들이 있는데, 첫 번째로 데옥시콜산 DCA라고 하는 성분을 이용해 지방세포벽의 파괴를 유도하는 주사, 그리고 삼투압 차이를 이용해서 지방세포가 터지는 것을 유도하는 그런 HPL 계열의 주사가 있고요. 또는 지방세포 안에 지방을 보관하는 지방주머니가 있는데 그 크기를 줄이는 주사 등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하지만 공통적으로 용액에 주입을 하기 위해서는 바늘로 찔러야 된다는 과정이 필수적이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통증이라든지 멍, 부종 같은 부작용들이 생길 수 있다는 부담이 있습니다. 또한 사용하는 약물의 성분에 따라서 염증 반응, 심한 부종, 압통, 그리고 부정출혈 같은 반응, 그리고 기타 알레르기 반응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주사에 대한 긴장감이 심한 경우에는 미주신경 실신이라고 해서 어지럽거나 쓰러지거나 뭐 메스껍거나 이런 부작용이 생기기도 하고요. 반면에 온다의 경우에는 특징이 전자기장을 이용해서 지방세포의 사멸을 유도하는 기술이기 때문에 시술 후에 파괴된 세포가 재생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고요. 시술 시 열감으로 인해서 약간 뻐근한 통증이나 뜨거운 감각을 느낄 수는 있지만 그 정도가 심한 편은 아니시기 때문에 대부분 마취 없이 편안하게 시술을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부종도 생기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고요. 결과적으로 이러한 지방분해 주사의 부작용이 우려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온다 리프팅이 충분히 매력적인 대안이 될 수가 있습니다. 보다 더 빠른 지방분해 효과를 원하신다면 두 가지를 같이 병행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온다 리프팅의 원리와 효과, 그리고 다른 장비와의 차이점, 그리고 온다와 함께 받으면 좋은 시술 조합까지 좀 정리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여러분께서 리프팅 장비를 고르실 때 잘 고를 수 있는 한 끗 차이를 만드는데 확실한 팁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블루미의원의 대표원장 김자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